네, 어서 오세요.
네,
이천 원입니다. 만 원 받았습니다.
여기 편의점을 직접 운영을 하시고 계세요?
네, 제가 직접 하고 있어요.
어.
이천십칠 년도에 오픈을 했거든요. 칠월 달에. 그래서 한 지금 칠 년? 네, 매일 출근해서 제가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잠깐 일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치킨집으로 넘어가는데, 치킨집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생각만큼 장사가 안 돼서 지금 가게를 내놨다가 나갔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일요일까지만 저희가 가게를 해요.
편의점 일을 하시면서 좀 가장 애로점이 뭐세요?
아, 여기가 시장통이라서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오는데 여기는 또 술 먹고 그런 주정 부리고 이런 사람들도 많이 오고 조금 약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좀 오는 편이에요.
음, 아.
그래서 조금 알바하는 학생들도 조금 어려워하더라고요. 음, 그거 말고는 뭐 소매점이니까 크게 뭐 힘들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제 이 편의점 일 말고도 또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나 봐요.
네, 보험일, 삼성화재 일은 한 이십 년을 했고요. 또 쉼터도 하고 있어서, 예, 그래서 그냥 그 세 가지 일만 해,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응, 완전히.
애기예요? 애기가 어디 있는데?
애기 지금 차 아래에 있어요.
아, 여기 있네. 혹시 여기 자주 보던 아이예요? 오늘 처음 봤어요?
네.
어.
근데 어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 구조해가지고 돌봐줄 생각이에요?
돌봐주고 싶은데 엄마한테 물어보고요.
아, 엄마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구나.
엄마가 잘 그럼 알겠다 할 거예요.
집에서 혹시 고양이 키워요?
고양이 안 키워. 약간 이제 키워보려고. 어때? 아니, 한 신발도 여기요? 다크 다크.
응.
음, 계속 차 밑에 있었어.
음.
차 밑에, 그 차 밑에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밥 주세요?
네.
아, 여기 밥 줘도 뭐라고 안 하나요?
네, 근데 막 쥐가 많아서 밥을 준다고
아, 음, 고양이 구조해달라고 그렇게 문의가 와요?
와요. <laughs> 거기 네이버에다가 입양글을 많이 올리니까 그거 보고 구조해달라고 전화가 와요.
예.
한 분은 일본 분이신데 여기 나왔다가 강서구청 앞에서 아기를 봤는데 어떻게 구조 찾, 찾는데 내 이름이 나오더래요.
아,
그래갖고 저한테 구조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아,
그래서 구조해가지고 입양전지 임보 갔는데 입양 갔어요. 음, 그래서 그분이 고맙다고 십이월 달에 다시 온대요.
음, 네.
아이고. 어휴, 잘한다. 애기가 많이 아픈 것 같은데 말랐어요, 말랐어.
이제 구조하셨는데 그 병원으로 가시나요?
네, 지금 가서 기본 검진하고 귀랑 또 간-, 괜찮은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지금 쉼터에 애들이 좀 많이 있으시잖아요.
쉼터에 열다섯 마리가 있고요.
예.
임보처에 열여덟 마리가 있어요.
빨리 입양이 가면 좋은데 이게 또 쉽지 않으니까요.
입양이 힘들어요. 예.
어.
아가들은 그래도, 예, 빨리빨리 이제 입양이 되는 편인데 성묘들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네. 예.
<laughs> 쉼터에 주저앉아 있는 아이들이 지금 이 다 뭐 이 년 넘은 아이들.
동물구조 활동을 하신 지가 오 년 되셨죠?
오 년, 예, 저희 아이 키우면서 길아이들 보게 돼가지고 그, 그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어. 네.
세알려 보면은 한 이백 마리는 보냈을 것 같아요. 좋게.
어.
예. 제가 고, 네, 보낸 것만.
이- 입양 보낸 것만? 아.
예. 그러니까 제가 구조한 아이도 있고, 예, 나이 드신 분이 이제 구조해서 저한테 입양을 부탁하신 분도 있고.
네. 음.
어머나.
음.
어머나, 세-, 잘라놓은 건가? 세상에? 어머나, 웬일이야.
저 이게 인위적으로 자른 것 같은데요? 그죠?
그니까요. 예. 애가 힘이 없어요. 네, 힘이. 내가 어디 하수구에 있었는지.
왜? <laughs> 일단 어디 지지한 데 있었구나. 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깨끗하게 잘리진 않았는데 뭐 자른 건지 잘린 건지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기형은 아닌 것 같고 귀는 깨끗하네요.
근데 기, 기형은 아니잖아.
진드기는 없고.
그게 뭐지? <laughs> 괜찮아. 가서 목욕도 해야 되겠다, 너.
<laughs> 엄청 잘하네.
뭐가 끈적끈적해요, 얘. 아이고, 뭐, 뭐가 묻은, 아.
말 그대로 하수도에 있거나 뭐 그러면 이것저것 많이 묻었겠죠.
혼자 이렇게 해서 이상해요.
염색도 음성이네요. 염색도 음성이고.
음.
여기 밥 주는 아이인가요?
네, 밥 주는 아이인데 새끼 네 마리는 구조해가지고 다 입양 갔어요. 얘는 어미인데 여기다 방사했는데 맨날 저렇게 와서 있어요. 아휴, 제가 약간 구내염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털을 그루밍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여기가 편하니? 응? 이리 와. 일로 와. 이거 먹어.
아, 여기 밥을 주시네요.
응. 예, 예.
여기는 이제 밥을 줘도 괜찮으신가 봐요.
예, 주인이 그냥 허락.
어.
예.
어.
다 먹었어. 아이고, 먹었죠? 용아, 용이 다 먹었죠? <laughs> 임보처 구할 때까지 있다가 그다음에 이제 입양 보내고 이런 공간으로 쓰려고 한 거였었는데 어떻게 쉼터가 돼버렸어요. <laughs>
하늘 쉼터에 열다섯 마리, 그 다음에 저 임보처에도 있다면서요.
예. 예, 임보처에는 열여덟 마리 있어요. <laughs> 더 많아요.
어, 예.
임보 맡긴 아이들이. 예.
그래도 쉼터에 있는 애들끼리도 잘 지내나 봐요. <laughs> 같이, 같이 모여있네.
네, 잘 지내요. 예, 얘는 지금 신부전이 있어서 지금 제가 구조한 아이인데 임보집에서 일주일 넘게 밥을 안 먹었어요, 아이가.
예. 예.
그래서 데리고 와서 보니까 신부전 말기라고 하는데, 네, 걱정이에요. 근데 지금 계속 그냥 강급하긴 하는데 안 먹어요. 근데 철창에 가둬놨다가 풀어놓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신부전은 치료 방법이 없죠.
예, 없어요.
음.
저기 저기 삼색이는 편의점에서 잡은 아이. 작년에 새끼를 낳는데 한 마리만 살고 다 죽었어요. 결막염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안약을 넣어줘야 되는데 간식 주면 제일 먼저 내려와가지고 먹고 그런 아이인데 어느 날 갑자기 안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가서 보니까는 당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보통 당뇨 아이들은 좀 어떻게 케어를 해줘야 돼요?
당뇨 사료를 따로 구입해서 저희가 먹이고 있는데 이게, 이게 공간이 분리가 안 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그 앞에다가 주긴 하는데 얘가 먹는 건지 다른 애가 먹는 건지 알 수는 없어가지고.
음.
구내염이 엄청 심해서 동료 캣맘님이 구조하신 아이예요.
아.
보리라고 그러니까 일하는 데서 구조를 했는데 방사할까 하다가 또 전발치했는데 방사기가 그래서 이게 지금 쉼터에 있는 거예요.
음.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이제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이러면 애가 다시 도, 이 도지더라고요.
음.
그럴 때마다 또 약 먹이고 반복이죠, 뭐 계속. <laughs> 여기 두 마리도 지금 구내염 걸린 아이인데 제가 지나가다 우연히 발견한 아이인데 삼색이 걔는 완전 갑옷을 입었어요.
아, 여기에도 있어요? 예. 네.
걔는 전발치하고 지금 많이 나아졌어요.
어, 쉼터에는 뭐, 뭐 언제 언제 오세요?
제가 낮에 잠깐 와서 청소하고 가고요. 치킨집 일 마치고 한 열두 시쯤 와서 또 한번 치우고 그러고 가요.
이거 쉼터는 혼자 운영하세요?
아니에요. 캣맘님이라고 계세요.
예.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봉사자 두 분 계시고.
음. 지금 이제 하시는 일도 많으신데 쉼터까지 운영을 하시려면 아, 진짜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겠네요.
네. 잠잘 시간이 없어서 제일 그게 괴로워요.
예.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진짜.
하루에 얼마나 주무세요?
<laughs> 한 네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세 가지 일 중에서 이 쉼터 일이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애들 뭐 구조하지, 임보 맡기지, 입양 보내지, 이 시간이 사실은 더 많아요.
음, 음.
얼마 전에는 문경까지 갔다 왔어요. 애기 입양 보내는데 문경에서 의뢰가 왔어요. 문경까지 갔다 왔는데 왔다 갔다 여덟 시간 걸리더라고요.
입양 가서 잘 지내는 모습 보면 뿌듯하시겠어요.
네. 그것 때문에 해요, 사실은. 구조해서 좋은 집 가가지고 사랑받고 사는 거 보면 너무 뿌듯해서 또 하게 돼요. <laughs> 네.
입양을 가려면은 아이들이 손을 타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좀 쉼터에 손 안 타는 애들이 좀 있네요.
많아요. 쉼터에 있는 아이들은 전부 다 손을 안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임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순화를 할 사람이 좀 필요한데 손 타는 애를 다 원하지, 예, 손 안 타는 아이들은 원하질 않아요.
여기 쉼터 아이들은 다 중성화가 돼 있을까요?
다 중성화 다 했어요.
어. 아, 그건 뭔가요?
이거 북어트리요.
아.
애기들이 좋아해서 위에다 조금씩 올려줘요. 아이고, 이게, 아우, 이게, 이거 끈끈이 묻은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잘 안 되나요?
아이고, 예. 어머, 이거 지 끈끈이 묻었네, 이거.
끈끈이는 이제 털을 잘라줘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저기 식용유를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던데, 아, 얘가, 얘가 지, 거 지뒀는데 거기가 시장이라서 쥐가 많아요. 이, 이, 이거 끈끈이가 붙은 거예요. 응.
어, 어.
그러니까 거기가 고, 저기 시장 앞이라서 저희도 가끔가다 쥐가 들어와요, 그쪽으로.
네. 예.
그래갖고 세스코를 해놨거든요.
네.
이게, 이거, 이게 끈끈이 묻은 거예요, 이게. 아이고, 순둥이. 응? 아, 너무 말랐다.
최근에 쓰레기집에서 품종묘 믹스 아이들 구조를 하셨었는데요. 그 아이들 혹시 어떻게 지내나요?
네. 네. 지금 일 차로 구조한 아이들은 뽀뽀 집사가 임보하면서 입양을 알아봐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가들은 지금 한 네 마리 정도 입양을 갈 것 같아요. 그 임산묘는 따로 지금 임보처에 있는데 아가들이 다 잘못돼서 그 아이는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중성화를 하고요. 이 차로 또 아기를 구월 십삼일인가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다 중성화 했는데 두 아이는 지금 임보처에 있어요. 두 아이는 지금 같이 있긴 한데 지금 빨리 임보처를 알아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애기들은 어떻게 입양을 잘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성묘 아이들이 조금 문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한 아이는 일곱 살인데 부비동염이 있어서 아이가 계속 누런 코를 막 줄줄 흘려요. 그리고 지금 아가는 하나 구조할 때도 조금 상태가 좀 안 좋긴 했었는데 그 아이가 갑자기 조금 어제 상태가 안 좋아서 병원에 이십사 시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이게 허피스가 너무 오래되고 만성이 돼버려가지고 폐렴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가 이십사 시 동물병원 산소방에 있어요.
쓰레기집 아이들 구조하면서 좀 모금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좀 생각보다 많이 안- 모금이 안 돼가지고 좀,
네. 근데 제가 혼자 개인이 다 이거를 부담하기에는 너무 조금 저도 힘들어요.
음,
그래서 이게 쉼터도 그렇고 또 가게도 안 돼서 문을 닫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조금 부담이 되긴 합니다.
그렇죠. 음.
음.
어, 이렇게 좀 쉼터 운영하시면서 어려운 부분이나 혹시 좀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이 좀 있으실까요?
네. 네, 어, 애들이 많으니까 사실은 어, 모래가 좀 많이 필요하고 좋은 사료를 못 먹어요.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길냥이 사료하고 저희가 이제 로얄캐닌 인도 사료 해갖고 섞어서 먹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고 모래나 사료를 좀 후원을 해주시면 너무 저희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이제 그 캣맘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애들을 보살피고 있잖아요. 근데 밥자리 문제 때문에 되게 많이 이렇게 다툼이 많아요. 음. 같이 공존하고 같이 살아가는 우리의 그냥 이웃처럼 그 아이들도 그곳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그곳이 자기 산 고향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걸 시각으로 좀 바라봐 주시고, 그래서 생명 존중이라고 하나요? 한 생명이기 때문에 좀 그런 시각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